알 차고 싸기가 쉽지 않은데, 예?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알배긴 거예요. 자, 오늘도 예산시장에 나왔습니다. 예산시장에 왔는데 날씨가 꾸물꾸물해요. 비가 금방 올 것 같은데 일단은 예산시장에 왔으니까 광장 있죠. 광장시장 한번 둘러보고 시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와, 오늘도 사람이 엄청 많구만. 많이들 오셨네. 여기도 줄, 저기도 줄. 줄이 역시 선봉국수, 선봉주자예요. 선봉주자. 선봉국수는 항상 줄이 많이 선 것 같아요. 자, 한 바퀴 돌았고요. 이제는 예산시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후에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장이 크게 쓰진 않았어요. 안녕하세요.
예.
꽃게 싸요?
너무 싸.
얼마씩인데?
이만 원.
알 콱 찼어요?
예.
아, 요즘에 꽃게가 많이 나오나 보네.
우리가 몇십 년 만에 처음 그렇게 잡힌 게야.
예. 아, 그래요? 아, 꽃게가 이렇게 풍년인 게 자주 있는 일 아니구만. 안녕하세요. 호박 어떻게 해요? 호박 세 개 오천 원. 예, 호박 하나 주세요. 호박 세 개에 오천 원. 요즘에 호박이 한참 나오기 시작하나 보네. 사장님 열무 다, 다 드시나 보네. 열무 어떻게 팔아요 요즘에? 세 단 만 원이요? 이렇게 큰 게? 와, 싱싱하네, 싱싱해. 열무 세 단에 만 원씩. 여주도 나오고 작두콩, 당귀, 상추. 우와, 아, 이거 집에다 심으면 끝내주겠네. 흑감자도 나오고. 어? 끝난 거예요? 그 왜 다라가 다 빈 다라예요?
이제 저요 갑오징어 먹물 싸서.
꼭 어때? 꽃 꽃게 괜찮아요? 오늘? 저 키로에 이만 원이요? 저 봐, 간장게장 좀 담으려고 그러거든요?
아, 요걸로 드려요, 요걸로.
아, 요거로?
이만 삼천 원짜리 이만 원.
그럼 요거로 여기 이 킬로그램만 주세요. 집에서 간장게장 좀 한번 담아보요. 저번 장에 홍성에서 많이 팔았죠?
홍성에서 많이 팔았죠. 엄청 팔았죠.
겁내 팔았어요? 아, 꽃, 꽃게가 이렇게 알 차고 싸기가 쉽지 않은데. 사장님, 가, 갑오징어는 어떻게 해요? 갑오징어.
갑오징어 이만 원 주세요, 그냥.
얘는 이만 원, 얘는
걔는 그냥 만 오천 원 주세요.
만 오천 원? 요거 그거 하나만 있으면 돼요. 예, 갑오징어 볶음이나 해 먹어야 되겠다. 오늘 장 별로 크게 안 샀네.
요새 꽃게가 싸니까 생선은 많이 안 팔려요.
예.
<laughs>
꽃게가 제 갑이구만. 자, 오늘 시장에서 방금 사온 꽃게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꽃게를 일단 손질을 해야죠. 딱 보시면 이쪽에, 예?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알배긴 거예요. 노랗게. 이쪽도 그렇고.
자, 일단 세척부터 하겠습니다. 세척은 딱 이쪽 이물질, 이거는 무조건 해주셔야 돼요. 여기 밑에 있죠, 딱지. 딱 들어가지고 눌러줘야 돼. 이물질 딱 이렇게 눌러줘야 깨끗하게 빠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솔로, 뭐 이런 건 다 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골고루 깨끗하게 샤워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 아, 어, 어. 아니 여기 집게를 하나 잘려 있는데 눌러. 어, 손, 손가락 잘라진 줄 알았네. 자, 세척을 다 했고요. 일단은 꽃게를 여기다가 이렇게 누워가지고 뉘어서 넣겠습니다. 그리고 꽃게가 유월달이 암캐는 제철이에요. 그리고 칠월, 팔월부터는 꽃게가 금어기라 꽃게 못 잡죠. 어, 얘네들 아직도 팔팔해요. 자, 이건 어떻게 하냐. 일단 뚜껑을 닫아서 냉동실에다가 기절을 시키는 거예요. 예, 냉동실에 넣어야 나중에 살이 좀 탱탱한 그런 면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열어서 냉동실에다가 일단 넣어놓겠습니다. 자, 다음은 또 중요한 게 있죠. 일단 간장물을 만들어야 돼요. 간장물을 만드는데 그렇게 힘든 건 없어요. 자, 먼저 물, 정수기물 천오백. 자, 다음은 진간장. 어떻게 보면 진간장하고 물 배합이 최고 중요해요. 진간장은 네 컵, 그러니까 종이컵 기준으로 할게요, 그냥. 그 다음에 소주, 소주는 종이컵 기준으로 한 컵, 물엿 한 컵, 물엿 한 컵, 그 다음 설탕 한 컵. 자, 그 다음에요 생강 한 톨, 청양고추, 그 다음 월계수 잎 세 개, 표고버섯 두 개, 그 다음 마늘, 마늘 일곱 개, 양파 큰 거 하나, 뭐 사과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됩니다. 대파, 건고추 세 개에서 네 개, 통후추 조금. 자, 이렇게 끝났고요. 끓기 시작하면 중불로 한 이, 삼 분만 끓여주면 돼요. 그 다음에 완전히 식혀서 꽃게에다 부어주면 됩니다. 자, 간장 양념을 이게 지금 하고서니 두 시간 반에서 한 세 시간 정도 된 것 같아요. 다 완전히 지금 식은 상태고요. 청양고추도 들어가니까 약간 매콤하니 딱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냉동실에다 넣어놨던 이거 꽃게, 냉동실에 넣어놓은 꽃게. 자, 이대로 여기다가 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붓기 전에 딱 채반에다가 넣어서 이거를 여기다가, 아, 지금 간장물도 딱 맞아요. 지금 딱 넣고 이 정도 장비 정도 해야 되는 거예요. 한 내일 정도에 이 밑에 거랑 한 번만 뒤집어주면 간이 골고루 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냉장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간장게장 어, 오늘로 지금 삼 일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개봉해가지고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제 하루 있다가 요 밑에 거랑 이렇게 바꿨어요. 이게, 이게 그러니까 밑에 거고 위에 게 밑으로 넣, 넣은 거죠. 그래야 간이 좀 골고루 뱄을 거예요. 일단 오늘은 우리 쪼이님하고 아들하고 저까지 해서 세 마리를 잡겠습니다. <laughs> 과연 실한지. 오, 야, 와, 오월 게가 이렇게 알이 찼다고?
어우, 침이 그냥 막 나오네 그냥. 각 한 마리씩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 내장이 그냥 꽉 찼네, 꽉 찼어. 고명을 딱 뿌려야 더 이쁘죠? 자, 이게 그냥 먹는 것보다 이렇게 딱 뿌려줘야 식욕이 확 땡기네 그냥. 자, 간장게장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살밥 한번 보여줘, 살밥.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짜리 살밥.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 와, 살밥이 탱글탱글하네. 와, 살밥 이렇게 많이 나오네. 진짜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니야. 간이 딱 맞는데? 와, 짜지도 않고. 기똥차네, 기똥차. 음, 게딱지. 게딱지 먹는 법. 일단은 요 안에 모래집 있어요, 모래집. 이거는 잘라내. 밥을 한 숟갈 푼다. 최대한 안에 그냥 다 쑤셔 넣어요, 쑤셔 넣어 그냥. 이렇게 해서. 음, 와, 오월 꽃게도 먹을만 하네, 진짜. 음, 또 하나. 아, 진짜 먹고 솔직히 얘기해, 솔직하게.
게장집 해도 되겠는데요?
진짜 개, 오픈해?
삼사만이.
그러니까 삼사만이 짜지 않지, 진짜.
음, 맛있어. 응, 응.
혼자서 두 마리 먹겠다. 와, 이번에 레시피 성공이다, 성공.